할렐루야. 여러분에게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교단에 소속되어 있는 목사로서 전국의 부흥회를 인도하고 다니며 거리에 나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 박베드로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음으로써 여러분의 영과 혼과 육의 모든 삶들이 하나님의 위로와 기쁨과 평안 속에 살며 여러분의 육신의 장막을 벗는 날 여러분의 영혼이 두 번째 사망인 지옥으로 가지 아니하고 구원받아 천국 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람들 누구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람의 힘으로 감당할 수가 없는 많은 문제를 가지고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성경에서는 사람의 힘으로 감당할 수가 없는 많은 문제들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는 영적인 무거운 짐이 있으며 육신의 무거운 짐이 있음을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 말씀하고 있어요. 영적인 무거운 짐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며 우상과 귀신을 숭배하고 어떤 이들은 이단과 사이비 집단에 빠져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모든 삶에 통하여 영원한 죽음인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영적인 무거운 짐이에요. 육신의 무거운 짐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에게 닥치는 각자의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는 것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고 낙심하고 좌절하며 살래야 살 수 없고 죽을래야 죽을 수 없는 환경 속에서 너를 도와줄 자가 어디에 있느냐고 조롱을 들으며 살 수밖에 없는 현실에 부닥치는 그 많은 인생의 문제들이 우리 육신의 무거운 짐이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와 기쁨과 평안의 소식을 가지고 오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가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으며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진실로 영접하고 믿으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알게 모르게 실수로 혹은 계획적으로 지은 죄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진실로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영접하고 믿을 때에 성령님의 내주 역사 간섭하심으로 우리의 땅의 삶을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며 오늘 성령의 감동 감화 감화 역사로 우리를 이 땅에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우리의 육신의 장막을 벗는 날, 우리 영혼이 육신의 장막을 벗는 날, 우리 영혼이 두 번째 사망인 지옥이 아니라 구원받아 천국 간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며 이 약속의 말씀은 과거에도 이루어졌고 현재도 이루어지고 있으며 그 시와 때는 알 수 없지만 언젠가는 심판의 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그날까지 이 약속의 말씀은 온전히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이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살아계시는 가까운 곳에 이단과 사이비가 아닌 정통적인 기독교의 교리와 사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성경 육십육 권을 선포하며 여러분의 영적인 삶과 육체의 모든 삶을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하는 올바른 교회로 나가셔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올바르게 배우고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지낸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음으로써 오늘 여러분의 영혼이 구원받아 천국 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인류에게 자유의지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실과는 따먹지 말라. 그것을 따먹으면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하였음에도 그 실과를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높아진다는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교만한 마음으로 그 실과를 따먹으며 모든 인류한 신학적 용어로 원죄락하는 죄악의 뿌리를 가지고 세상에 오며 하나님은 없다고 의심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을 만들어 우상을 숭배하고 귀신을 숭배하며 어떤 이들은 이단과 사이비 집단을 만들어 많은 자들을 미혹시키고 그 미혹된 이 자들의 이 땅의 삶을 비참하게 만들며 그들의 영혼을 지옥으로 데려가는가 하며 동성끼리 행해, 동성끼리 행해서는 안 되는 동성애 악하는 죄악을 통하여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고 하나님의 법을 망가뜨리며 자신의 영혼을 지옥으로 데려가며 많은 다른 사람들의 영혼까지 지옥으로 데려가는 악한 죄를 범하며 간음과 음란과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분쟁과 이웃을 치기하여 거짓 증거를 만들고 이웃 것을 빼앗고 도둑질하며 하나님이 주신 귀한 생명을 세상의 것 때문에 비관하고 자살이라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고 살인의 죄를 지으며 생각과 마음과 행동으로 하나님이 싫어하는 모든 악을 행하며 원죄와 자범죄를 가지고 영원한 죽음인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 인류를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이신 그분이 완전한 신성과 인성을 소유하신 채 남자의 씨를 빌리지 아니하고 순수한 처녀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하여 성령으로 잉태하사 육신의 몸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란 이름으로 약 이천 년 전 이 세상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 지낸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 아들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으니 오늘 여러분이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음으로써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고 여러분의 영혼이 구원받아 우리 천국에서 다같이 만나는 복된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리석은 어느 부자가 많은 창고를 지어놓고 많은 재물을 갖다 놓으며 내 영혼아 곳간에 많은 재물이 있으니 편히 먹고 오래오래 잘 살아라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어리석은 부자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너희 영혼을 내가 취한다면 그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연수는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 백 년을 살아도 삼만 육천오백 일밖에 살 수 없는 짧은 인생을 우리는 이 땅의 것이 단 줄 알고 세상의 쾌락과 향락에 빠져 허우적거리며 언젠가는 버리고 가야 하는 것 때문에 생명을 걸고 심지어 그것 때문에 죄와 타협하기도 하며 하나님은 없다 무시하고 불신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죄 때문에, 하나님을 불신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죄 때문에 오늘 여러분의 육신의 장막을 벗는 날 여러분의 영혼이 두 번째 사망인 지옥으로 간다면 이 땅의 삶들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우리 영혼이 구원을 받을 수가 없으며 하나님의 말씀 성경 육십육 권만이 참된 진리가 되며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 지낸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진정한 생명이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온 천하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는 하나님께서 오늘 누구든지 그 아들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고 말씀했으니 오늘 여러분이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음으로써 오늘 여러분의 영과 혼과 육의 이 땅의 모든 삶들이 하나님의 위로와 기쁨과 평안 속에 살며 여러분의 영혼이 구원받아 우리 천국에서 다같이 만나는 복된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위로받게 하여 어떤 형상을 돌로 나무로 삐져 만들어 놓고 그 형상에다가 눈, 코, 입, 귀, 손발을 갖다 붙여놓으며 우리의 신이 되어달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죽은 자가 산자를 지배하는 걸 보았습니까? 죽은 자는 결코 산자를 지배할 수가 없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생명 없는 그 형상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귀한 생명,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영혼을 선물받아 육신의 부모님을 통하여 생명을 가지고 이 땅에 와서 살아가는 인간의 생사복을 주관할 수가 없는 것은 당연한 것이에요. 진정한 참된 신이라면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릴 수 있어야 되고 인간의 생사복을 주관할 수 있어야 하며 무엇보다도 시작과 끝이 없으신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진정한 참된 생명을 소유하신 분이어야 하는데 그분은 이 우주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이시라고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하여 분명히 증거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온 천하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나니 예수라는 이름에는 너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느니라. 온 천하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나니 예수라는 이름에는 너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느니라. 성경 육십육 권에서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영혼을 구원시킬 수 있음을 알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 있는 통로임을 알고 오늘 여러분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에서 다같이 만나는 복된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조상이나 부모 형제들이 죽은 날을 기억하며 일 년에 한 번씩 그 영혼이 찾아온다고 제사라 하는 것을 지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죽으면은 다시는 그 영혼이 이 세상에 올 수 없으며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경외하고 믿을 때 믿은 자는 그 영혼이 낙원에 들어가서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이 땅을 살다가 죽은 사람들의 영혼은 무저갱으로 들어가서 주님의 때를 기다리다가 그 시와 때는 가리워져 있지만 언젠가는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의 주로 이 세상에 오실 때에 여러분, 낙원에 있던 성도들은 첫째 부활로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상급 심판을 받고 천국 들어가며, 두 번째로 여러분 무저갱에 있던 자들은 두 번째 부활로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형벌의 심판을 받고 지옥으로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요 우리의 인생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조상의 제사와 부모 형제들의 제사를 지낸다고 제사상을 차려놨을 때에 무당을 불러 굿을 하고 점쟁이를 찾아가 점을 치며 우상 앞에 가서 절할 때에 찾아오는 것은 우리 죽은 조상이나 부모 형제들의 영혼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지옥으로 데려가는 거짓의 애비, 타락된 천사, 여러분 사탄의 종 귀신이라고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우상을 만들어 우상을 숭배하고 귀신을 숭배하며 이단과 사이비 집단에 빠져서 그들이 시키는 대로 따라가는 자, 그들을 많은 자들 미혹하는 자들과 그들을 따라가는 자들, 마지막에는 사탄과 귀신이 들어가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직 성경에 말씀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영혼을 구원시킬 수 있음을 알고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의 우상들을 다 갖다 버리십시오. 귀신의 단지들을 갖다 버리세요. 그리고 여러분 중에 혹 이단과 사이비 집단에 빠져있는 분이 있다면 빨리 그곳에서 나오십시오. 그리고 진정 살아계신 하나님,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음으로써 여러분 우리 천국에서 다같이 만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분명히 재림하십니다. 그 시와 때는 과거, 현재, 미래에 살아가는 그 누구에게도 가리워져 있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사건은 어느 특정한 지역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인류가 각자 서 있는 자리에서 같은 날 같은 시각에 공중에 재림하는 그 예수를 똑같이 볼 수 있는 사건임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그리고 성경에 말씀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공중에 재림하신다면 그분의 손과 발등에 못자국이 있어야 되고 옆구리에 창자국이 있어야 되며 승천하신 젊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야 됩니다. 이것이 성경에 예언한 대로 다시 승천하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신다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기 예수가 있다, 저기 예수가 있다, 내가 예수다, 몇 년도 매월 며칠날 예수가 재림한다, 내가 강림한 성령이라고 하는 이단과 사이비 집단들에게 현혹되지 마세요. 몰몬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 가리키는 이단들, 하나님의 아버지가 아니고 어머니라 하는 이단들, 한국의 예수가 지상 재림한다는 이단들에게 현혹되지 마세요. 열두 지파에 들어가지 아니하면 구원을 받지 못하므로 열두 지파에 들어가기 위하여 시험을 쳐서 통과해야 한다는 이단들, 구원 티켓을 사서 구원을 받아야 한다는 이단들에게 현혹되지 마세요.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구원받아 천국 가는 것은 여러분 구원 티켓을 사서 천국 가는 것도 아니고 교육을 받고 시험을 쳐서 통과해서 가는 것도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하여 약 이천 년 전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 지낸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음으로써 구원받아 천국 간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단과 사이비 집단들에게 현혹되지 마시고 여러분이 살고 계시는 가까운 곳에 이단과 사이비가 아닌 정통적인 교회, 정통적인 기독교 교리와 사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올바른 교회로 나가셔서 여러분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에서 다같이 만나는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공중에 재림하시면 여러분 교회 안에서부터 심판이 있어요. 여러분 이 길을 지나가는 여러분들 중에 교회를 다니고 나름대로 예수를 믿는다고 하시는 분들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입술로는 주여 주여 하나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이 없는 자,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 엔씨씨 같은 이단 집단에 소속되어 있는 가짜 목사, 가짜 성도들 지옥 갑니다. 교회에 한 발, 세상에 한 발 디딘 자 온전한 구원을 이룰 수가 없어요. 여기서 말하는 세상에 한 발, 교회에 한 발 디뎠다는 것은 교회를 열심히 다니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의 것을 버리지 못하고 세상의 것을 좋아하고 죄와 타협하며 살아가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자신의 배를 채우는 자, 여러분 구원받지 못합니다. 진실한 신앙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믿는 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해서, 십자가 사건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그리고 천국과 지옥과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자, 여러분 정말 구원받아 천국 가며 교회 안에서 죽쟁이와 가라지를 가리는 심판이 있음을 분명히 명심하십시오. 그리고 교회 밖에서 우상을 섬기고 귀신을 숭배하는 자, 이단과 사이비 집단을 만들어 많은 자들을 미혹시키는 자들과 그들을 따라가는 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믿지 아니한 자 지옥 갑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갑시다. 나 하나님의 종된 박베드로 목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고 명하노니 이 땅의 모든 우상들이 무너질지어다. 우상과 귀신을 섬기는 신전들이 무너질지어다. 중들과 박수와 무당과 점쟁이와 이단과 사이비 교주들, 그들을 따는 무리들이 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올지어다. 공중권세를 쥐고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게 하며 한국교회와 주의 종들과 성도들을 넘어뜨려서 지옥으로 데려가려고 하는 공중권세를 쥐고 있는 사탄과 귀신은 신명기 이십팔 장 칠 절에 원수가 한 길로 왔으되 일곱 길로 떠나간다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선포하노니 이 대한민국과 모든 한국교회와 주의 종들의 가정과 성도들의 가정에서 떠나갈지어다. 대통령과 모든 정치인들, 모든 국민들이 우상과 귀신을 숭배하는 자리에서 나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이 땅이 영적 이스라엘 땅으로 회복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복과 환경의 복을 받는 대한민국이 될지어다. 지금 국회에서 민주당과 정의당이 추진하고 있는 차별금지법이 무산될지어다. 여러분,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유치부 초중고등학교 교과서에서 동성애가 건전한 성생활이라고 교과서에 기록되고 그것을 가리키게 됩니다. 성전환 수술을 받아도 된다고 가리키고 있습니다. 가리키는 것이 차별금지법이에요. 여러분, 동성애자들이 혼인신고가 합법화되어 여러분 어린아이를 입양할 수가 있는 것이 차별금지법이에요. 그러면 잘못된 성교육을 받고 잘못된 곳으로 입양된 우리, 우리의 자녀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 차별금지법은 무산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차별금지법에 동참해, 이 차별금지법 반대에 동참하셔서 여러분 이 우리 가정과 우리 어린 자녀들을 보호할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앞날에 하나님의 은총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